이 소돔성은 동성애가 보편화된 도시였다. 동성끼리 행하는 난잡한 육체적 애정 행위를 일컬어 영어로 뭐라는지 아십니까? 소돔이라고 해요. 소돔. 소돔 사람들의 악행이라는 뜻이죠. 이 소돔성의 고고학적 발견 그 유물들의 해석에 의하면 소돔성 사람들은 난잡한 성행위, 근친상간, 소아성애, 심지어는 수간, 짐승과의 성관계하는 이런, 이런 것이 성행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하등의 문제가 되지 않고 그냥 문화로, 그냥 문화로 대중문화처럼 그렇게 즐기는 유흥 문화였다고 해요. 이런, 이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런 것 때문에 여러분 이 피해를 입은 억울한 사람들 많이 생기고, 그런 것 때문에 의인은 상처를 많이 받고, 시, 심지어 그런 문화 속에 즐기는 그들조차 그들의 영혼은, 영혼은 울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 성을 뒤엎으시고 유황과 불비로 심판하셨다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소돔성은 동성애 행위와 같은 난잡한 성행위가 합법화, 보편화, 일반화 되어진 곳이었다. 이것이 바로 그 성 사람들은 큰 죄인이고 그 죄의 무게가 너무 중하여 너무 무겁다라고 표현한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동성애가 우리나라에 합법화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외국의 사례 보면 이렇게 건강보험 관계에서 판결을 내린 다음에 약 이, 삼 년 안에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서 어 이제 합법화 돼버리고 말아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이제는 이 동성애 관련해서는 완전히 우리가 되돌릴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지금은요, 우리가 가진 복음의 내용이 세상의 메시지가 되지 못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메시지가 뭐냐면 바로 연합입니다. 함께 모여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불쌍히 달라고 기도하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그리고 함께 모여서 세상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야 돼요. 차별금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한국교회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 이렇게 하나님 거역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중한 죄를 짓다 보면 소돔과 고모라가 망한 것처럼 여러분 이 나라에 대해 하나님께서 여러분 칼을 들지 않는다고 아무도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가 유례 없이 지금 백만 명이 이제 모여보세요. 이백만 명 모여보세요. 모여서 부르짖읍시다. 한국교회가 참, 이 차별금지 막아내야 많이 다음 세대가 살고 우리 한국교회가 부흥하고 이 나라가 대한민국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